추신수가 삼 안타 경기를 선보였다. 추신수는 첫 두 타석 안타와 마지막 타석 이 루타로 삼 안타를 완성했다. 마지막 타석 이 루타는 홈런이 될 수 있었던 타구였다. 타구속도 백이 육 마일. 팀도 휴스턴을 꺾고 시즌 첫 승리를 신고했다. 엘 동부지구 라이벌 양키스와 보스턴은 나란히 승리도 선발 투수 다나카 프라이스도 잘 던졌다. 맥스 슈어저는 육 이닝 무실점 피칭에 두 자릿수 탈삼진도 더했다. 자니 쿠에토는 육 회까지 퍼펙트 피칭을 펼쳤다. 샌프란시스코는 조 패닉이 이틀 연속 솔로 홈런으로 다저스를 무너뜨렸다. 마이크 트라웃과 크리스 브라이언트는 시즌 첫 홈런을 쳤다. 피츠버그와 디트로이트는 다섯 시간 이십칠 분, 컵스와 마이애미는 다섯 시간 십팔 분 경기를 했다. 한편 오승환은 나오지 않았고 최지만은 하루 만에 마이너리그로 내려갔다. 휴스턴 일 승 일 패 일에서 오 텍사스 일 승 일 패 W, 피스터 일에서 영 일 점 팔 영 엘, 카이클 영에서 일 사 점 오 영 텍사스가 어제 패배를 설욕하고 시즌 첫 승리를 수확했다. 이 회 마자라의 홈런 이 호로 기선을 제압한 텍사스는 사 회 무사 만루에서 치리노스와 오더의 희생플라이로 두 점을 추가했다. 영에서 휴스턴이 오 회 한 점을 쫓아왔지만 일에서 삼 칠 회 갈로의 루타와 안드로시의 적시타로 두 점 더 달아났다. 어제 마지막 타석에서 안타를 친 추신수는 첫 타석과 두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때려냈다. 두 번째 타석 안타는 적시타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이 루주자가 전력 질주를 할 수 없는 벨트레였다. 팔 회 네 번째 타석에서 론돈의 패스트볼을 밀어친 타구는 펜스 직격 이 루타가 됐다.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도 살짝 넘지 않은 것이 확인됐다. 올해 지명타자로 출장하는 추신수는 삼 안타 경기 팔 타수 사 안타로 시즌 타율은 오 할이 됐다. 텍사스는 선발 타자 아홉 명 중 여섯 명의 안타를 기록했다. 선발 피스터는 오 이닝 삼 케이 일 실점 사 안타 삼 볼넷 호투 칠십칠 구로 승리를 올렸다. 휴스턴은 카이클이 육 이닝 사 케이 삼 실점 칠 안타 일 볼넷 패전을 떠안았다. 구십구 구 새롭게 합류한 스미스와 론돈은 모두 불안했다. 알투베는 이 안타, 코레아는 안타 없이 볼넷 하나만 골랐다. 추신수 최다 삼 안타 경기 시즌 십칠 회 이천십오 년 십삼 회 이천십 년 십이 회 이천구 년 영구 회 이천십삼 년 영칠 회 이천팔 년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 추신수 멀티히트 경기 시점팀 이천십사 두 경기 이천십오 세 경기 이천십육 육십육 경기 이천십칠 네 경기 이천십팔 두 경기 추신수 올해 론스타 시리즈 성적은 이천십사 열두 경기.
이백육십일 홈런 이천십오 열여섯 경기 사 홈런 이천십육에서 영 네 경기 이천십칠 열아홉 경기 백팔십육 일 홈런 추신수가 가장 많이 만난 투수들 타석 칠십칠 벌랜더 육십칠 펠릭스 에르난데스 오십 포셀로 사십구 고레 인키 사십구 이버 사십오 벌리 사십 카이클 오늘 선발 삼십팔 피스터 오늘 선발 삼십팔 산티아고 워싱턴 일 승 이에서 영 신시내티 일 패 W 슈어저 일에서 영 영 L 베일리 영에서 일 일 점 오영 S 두리틀 영 점 영영 사이 형상 삼 연패를 노리는 슈어저가 군더더기 없는 출발을 했다. 이닝 십 케이 무실점 오 안타 일 볼넷 피칭 백구. 이 회 선두타자 지넷에게 이 루타를 맞았지만 후속 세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회 이 사루에서도 다음 타자 바나트를 삼진으로 잡았다. 타선은 이 회 일 사루에서 야수 선택으로 선취점을 올린 뒤 구 회 구신이 희생플라이로 추가점을 만들었다. 중요한 시즌이 시작된 하퍼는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무릎 부상에서 돌아온 이튼은 일 안타 일 볼넷을 기록했다. 워싱턴은 다득점 경기는 못했지만 슈어저에 이어 불펜 삼 인방 킨즐러 매디슨 두리틀이 깔끔하게 경기를 끝냈다. 데이브 마르티네스 감독은 첫 승리 신시내티도 소득이 없는 패배는 아니었다. 년 이후 정규 이닝을 넘어선 적이 없는 베일리가 육 이닝 삼 케이 일 실점 사 안타 삼 볼넷으로 준수한 피칭을 펼쳤다. 백사 구. 타선에서도 안타를 때려낸 베일리는 프라이스 감독이 이보다 더한 것을 요구할 수 없다고 말했다. 지넷이 사 타수 사 안타로 물오른 타격감을 과시했고 보토는 일 안타로 타격감을 조율했다. 구 번 타순에 배치된 빌리 해밀턴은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으로 출루하지 못했다. 슈어저 개막전 선발 등판 이천십오 칠 점 이 이닝 삼 실점 자책 이천십육 칠 영 이닝 이 실점 이천십팔 육 점 영 이닝 영 실점 이천십삼 년 이후 최다 십 케이 경기 오십오 슈어저 사십구 세 일 사십 커쇼 삼십구 클루버 이십팔 스트라스버그 이십육 아처 이십육 다르비슈 사 영상 통산 삼 회 수상자 일. 샌디 코팩스 짐 파머 톰 십오 페드로 마르티네스 클레이튼 커쇼 맥스 슈어저 개막전 조용히 넘어간 하퍼 이천십삼 사 타수 이 안타 이 홈런 이천십사 사 타수 일 안타 이천십오 사 타수 이 안타 이 홈런 이천십육 삼 타수 일 안타 이 홈런 이천십칠 삼 타수 일 안타 일 홈런 이천십팔 삼 타수 이 안타 여섯 경기 사백이십구 일 점 일사구 오 홈런 오 타점 양키스 이 승 사에서 이 토론토 이 패 더블유 다나카 일에서 영 일 점 오영일 산체스 영에서 십육 점 삼오 에스 채프먼 사.
오십 양키스가 개막 이 연승을 달렸다. 오늘 저지와 스탠튼은 모두 사 타수 무안타로 조용했다. 대신 그레고리우스와 드루리, 웨이드가 존재감을 드러냈다. 드루리는 이 회 선취점을 올리는 이 루타에 이어 사 회 일에서 일 균형을 허무는 적시타를 때려냈다. 육 회에는 웨이드가 격차를 벌리는 이 타점 이 루타로 격차를 날렸다. 그레고리우스는 삼 루타와 이 루타를 때려내면서 히트 포 더 사이클 가능성을 남겼는데 홈런과 단타가 나오지 않았다. 양키스의 마지막 히트 포 더 사이클 달성자는 이천구 년 멜키 카브레라다. 양키스는 저지와 스탠튼에 의존하지 않고 다른 타자들에 의해 승리를 거둔 것이 반가운 일이다. 다나카는 육 이닝 일 실점 삼 안타 무사사구로 제 역할을 다했다. 구 중 육십일 구가 스트라이크 실점은 이 회 그리칙에게 맞은 홈런이다. 양키스는 어제 세베리노 칠 삼진에 이어 다나카도 삼진 여덟 개를 잡았는데 양키스 선발 투수가 개막 첫 두 경기 칠 삼진 이상 기록한 것은 올해 이전 천구백삼십이 년에 있었다. 레프티 고메스 칠 삼진, 네드 러핑 구 삼진. 토론토는 에런 산체스가 오 점 이 이닝 이 케이 사 실점 팔 안타 사 볼넷 패전. 산체스는 팔십구 구 중 스트라이크가 마흔여덟 개였다. 토론토는 구 회 채프먼을 상대로 한 점 만회한 것이 위안거리였다. 한편 이적한 사실조차 잊혀지고 있는 툴로위츠키는 발 수술로 팔 주 결장한 다양키스도 힉스 늑골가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 가드너가 중견수, 빌리 맥키니가 좌익수로 출장. 맥키니는 데뷔 첫 안타를 쳤다. 다나카 엘 동부팀 성적 토론토 열여섯 경기 십 승 사 패 이 점 팔육 보스턴 열네 경기 영 칠 승 사 패 삼 점 육오 템파베이 열한 경기 영 칠 승 이 패 사 십 볼티모어 영 여덟 경기 영 이 승 이 패 삼 점 오팔 툴로위츠키 출장 경기 수 이천십이 마흔일곱 경기 이천십삼에서 백이십육 경기 이천십사 구십일 경기 이천십오에서 백이십팔 경기 이천십육에서 백삼십일 경기 이천십칠 육십육 경기 잔여 계약 삼 년 오천사백만 보스턴 일 승 일 패 일에서 영 템파베이 일 승 일 패 더블유 프라이스 일에서 영 영 엘 로 영에서 일 이십칠 점 영영 에스 킴브럴 영 점 영영 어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한 보스턴이 하루 만에 분위기를 바꿨다. 데이빗 프라이스가 돌아왔다. 지난 시즌 부상 때문에 실망스러웠던 프라이스는 스프링 캠프를 통해 건강한 사실을 증명했다. 오늘 친정팀을 상대로 칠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사 안타 승리를 따냈다. 사 사구 없이 칠십육 구로 칠 이닝을 소화하는 효율적인 피칭. 보스턴은 어제 세일 육 이닝 무실점에 이어 오늘 프라이스가 실점하지 않았다. 개막 첫 두 경기 연속 무실점 선발은 천구백사십 년 레프티 그로브와 짐 베그비가 있었다.
육 회까지 득점 지원이 없었던 프라이스는 칠 회 데버스의 적시타로 한 점 지원받았다. 데버스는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보가츠는 이 루타 두 개로 지난해부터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다. 제이디 마르티네스가 아직 이적 후 첫 안타를 신고하지 못한 반면 헬리 라미레스는 멀티히트 경기를 했다. 템파베이는 스넬이 오 점 이 이닝 이 케이 무실점 삼 안타 이 볼넷했지만 타선이 터지지 않았다. 한편 캐시 감독은 내일 선발을 예고하지 않았다. 인 로테이션을 운영하는 템파베이는 내일 불펜데이다. 프라이스 친정팀 상대 이천십사 한 경기 일 승 영 패 영. 이천십오 두 경기 일 승 일 패 칠 점 삼육 이천십육 네 경기 이 승 일 패 사 점 일오 이천십칠 두 경기 영 승 영 패 이 점 이오 이천십팔 한 경기 일 승 영 패 영. 프라이스 다시 이백 이닝 던질까? 이천십에서 이백팔 점 이 이닝 이천십일에서 이백이십사 점 일 이닝 이천십이에서 이백십일 점 영 이닝 이천십삼에서 백팔십육 점 이 이닝 이천십사에서 이백사십팔 일 이닝 이천십오에서 이백이십 점 일 이닝 이천십육에서 이백삼십 점 영 이닝 이천십칠에서 칠십사 점 이 이닝 이천십에서 십육 년 최다 이닝 순위 천오백이십구 점 프라이스 천오백이십 실제 천오백십 점 펠릭스 에르난데스 천사백구십구 점 벌랜더 천사백팔십일 점 커쇼 천사백칠십칠 점 해멀스 천사백칠십 점 슈어저 피츠버그 일 승 십삼에서 십 디트로이트 일 패 십삼 회 더블유 브롤트 일에서 영영 L. 윌슨 영에서 일 칠 점 삼육 비 때문에 개막전이 하루 미뤄진 두 팀은 첫 경기부터 시소게임을 했다. 디트로이트가 칠 회 사 득점으로 경기를 뒤집자 사에서 육 피츠버그가 팔 회 득점으로 동점을 만들었다. 육에서 육. 피츠버그는 구 회 초 넉 점을 더 뽑아 승리를 가져가는 듯 했다. 십에서 하지만 디트로이트도 구 회 말 넉 점을 보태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갔다. 십에서 십. 이 과정에서 양팀 마무리 셰인 그린 영 점 일 이닝 삼 실점과 리베로 영 점 일 이닝 사 실점은 모두 무너졌다. 디트로이트는 십 회 말 이 사 일 루에서 자코비 존스의 안타가 나왔다. 이 루에 있던 카스티야노스는 재빨리 삼 루를 돌아 홈을 노렸다. 이대로 끝내기 득점이 되는 듯 했지만 피츠버그의 챌린지로 판정이 번복됐다. 가드나이어 감독은 항의 후 퇴장. 결국 피츠버그가 연장 십삼 회 초 폴랑코의 결승 스리런 홈런에 힘입어 승리했다. 어제 메이저리그는 애덤 존스 볼티모어 마카키스 애틀랜타가 개막전 끝내기 홈런을 때려냈었다. 피츠버그 개막전 십삼 득점은 팀 기록 폴랑코가 오 타수 삼 안타 사 타점 일 볼넷으로 뛰어난 활약을 했다. 반등을 노리는 미겔 카브레라는 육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일 볼넷.
두 선발 투수 노바 오 이닝 이 실점과 짐머맨 육 이닝 사 실점은 승패를 가르지 못했다. 한편 주심 마이크 에버릿은 타구에 마스크를 맞고 교체됐다. 오늘 양팀 불펜 성적 피츠 팔 이닝 팔 실점 육 볼넷 오 삼진 디트 칠 이닝 구 실점 삼 볼넷 이 삼진 한결같은 디트로이트 불펜 이알에이 이천십삼에서 사 이십삼 위 이천십사에서 사 점 일일 이십칠 위 이천십오에서 사 점 삼팔 이십칠 위 이천십육에서 사 점 이이 이십사 위 이천십칠에서 오 점 육삼 삼십 위 필라델피아 일 승 일 패 오에서 사 애틀랜타 일 승 일 패 십일 회 W 허치슨 일에서 영 영 L 칼 영에서 일 사 점 오 형 필라델피아가 연장 접전 끝에 첫 승리를 챙겼다. 회 애틀랜타가 한 점을 더하면서 사에서 사 동점이 된 경기는 연장 십이 회 희비가 엇갈렸다. 필라델피아는 십이 회 초 제이피 크로포드와 세자르 에르난데스의 연속 안타로 일 사로 기회를 잡았다. 그리고 오늘 이적 첫 홈런을 친 카를로스 산타나가 결승점을 내는 희생플라이를 쳤다. 애틀랜타는 십일 회 말 이 사 후 안타 못 맞는 공으로 주자 두 명을 내보냈다. 하지만 인시아테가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카를로스 산타나가 삼 타수 일 안타 홈런 삼 타점 일 볼넷. 호스킨스도 시즌 첫 홈런을 터뜨렸다. 어제 놀라를 일찍 내린 캐플러 감독은 오늘도 피베타를 사 이닝 삼 케이 삼 실점 오 안타의 볼넷 후에 내렸다. 칠십삼 구. 자신의 결정에 후회가 없다고 밝힌 캐플러 감독은 기록에 굉장히 집착하는 운영을 하고 있다. 불펜 여덟 명 애틀랜타는 폴티네비치가 오 이닝 칠 케이 삼 실점 이 자책 오 안타 일 볼넷하고 내려갔다. 스완슨이 삼 안타 일 타점 활약 은폐 베로비치 바레타 현역 스위치 히터 최다 홈런 이백삼십칠 빅터 마르티네스 백구십 켄드리스 모랄레스 백칠십오 카를로스 산타나 백오십칠 벤 조브리스트 백사십사 저스틴 스모크 필라델피아 연장전 성적 이천십일에서 영구 승 십 패 이천십이에서 영칠 승 십 패 이천십삼에서 영육 승 영칠 패 이천십사에서 십 승 십일 패 이천십오에서 영육 승 영구 패 이천십육에서 영칠 승 영육 패 이천십칠에서 영칠 승 십 패 에스에프 이 승 일에서 영 다저스 이 패 더블유 왓슨 일에서 영 영 L 젠슨 영에서 일 십삼 점 오영 S 스트릭랜드 영 점 영영 샌프란시스코가 이틀 연속 다저스를 일에서 영으로 따돌렸다. 개막 첫 두 경기를 일에서 영으로 승리한 팀은 샌프란시스코 이전 천구백사십삼 년 신시내티가 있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페닉의 솔로 홈런이 결승점이 됐다. 페닉은 어제 커쇼를 상대로 홈런을 치더니 오늘은 켈리 젠슨의 공을 받아쳤다. 특정 선수가 이틀 연속 홈런으로 팀의 일에서 영 승리를 이끈 것은 페닉이 최초다.
패닉은 지난해 구월로 마무리를 잘했는데 파워보다는 정확성이 강점인 타자다. 샌프란시스코는 쿠에토가 칠 회 테일러에게 안타를 맞기 전까지 육 이닝 퍼펙트로 완벽했다. 승리는 얻지 못했지만 칠 이닝 사 케이 무실점 일 안타로 훌륭한 피칭을 했다. 구십칠 구 번 가너 손사마자 흉곽가 부상인 샌프란시스코는 쿠에토가 중심을 잡아줘야 한다. 다저스는 우드가 팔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일 안타 무사 사 구로 최선을 다했는데 타선이 이십칠 타수 일 안타로 참담한 하루를 보냈다. 아직까지 겨울잠에서 깨어나지 않은 모습. 다저스가 두 경기 연속 영에서 일로 패배한 것은 이천 년 사월 이공오일에서 이공육일 이후 처음이다. 패닉 시즌 열 홈런 수 이천사에서 영 일흔세 경기 영일 홈런 이천십오에서 백 경기 영팔 홈런 이천육에서 백이십칠 경기 이 홈런 이천십칠에서 백삼십팔 경기 이 홈런 올해 두 경기 이 홈런 백육십이 홈런 페이스 이천 년 이후 개막 첫 두 경기 무득점 이천이 샌디에이고 두 경기 이천십삼 마이애미 두 경기 이천십오 미네소타 두 경기 이천육 샌디에이고 세 경기 이천십팔 다저스 두 경기 년 샌디에이고는 엠엘 기록 한 시즌 다저스 상대 최다 홈런 공삼에서 조 애드콕 천구백오십육 십이 윌리 메이스 천구백오십오 십이 윌리 메이스 천구백오십 팔십이 랄프 카이너 천구백오십 십일 거스 벨 천구백오십삼 십일 러니 뱅크스 천구백오십 칠십일 루이스 곤살레스 이천일 다저스 주요 타자 현재 성적 테일러 칠 타수 일 안타 시거 칠 타수 영 안타 푸이그 육 타수 영 안타 벨린저 칠 타수 영 안타 그랜달 육 타수 이 안타 맥캠프 육 타수 일 안타 포사이드 칠 타수 영 안타 컵스 일 승 일 패 일에서 이 마이애미 일 승 이 패 십칠 회 더블유 데스파이네 일에서 영 영 L 버틀러 영에서 일 일 점 일 구 마이애미가 천십만 구 끝에 시즌 첫 승리를 올렸다. 무려 십칠 회까지 가는 기나긴 대장정이었다. 개막 첫 두 경기 만에 십칠 회 승부가 나온 것은 천구백육십구 년 캔자스시티 미네소타전에 이어 두 번째다. 캔자스시티 사 대 삼 승리. 도저히 끝날 것 같지 않던 경기는 십칠 회 말 로하스의 안타로 끝이 났다. 로하스는 데뷔 첫 끝내기 안타. 마이애미는 어제 리드오프로 나와 오 타수 무안타에 그쳤던 브린슨이 사 안타 경기를 펼쳤다. 브린슨은 오늘 경기 전까지 메이저리그 통산 안타수가 다섯 개였다. 마이애미는 선발 스미스가 오 점 일 이닝 팔 케이 일 실 점 사 안타 삼 볼넷으로 내려갔고 백구십칠 명의 불펜 투수가 나눠서 던졌다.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하림 가르시아가 큰일을 해줬고 육십칠 군의 일 선발 예정이었던 데스파이네가 나와서 승리를 가져갔다. 일 이닝 무실점 컵스는 핸드릭스가 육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사 안타 삼 볼넷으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했다. 팔십팔 구.
다섯 번째 투수로 나온 버틀러는 칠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사 안타 일 볼넷으로 핸드릭스보다 더 길게 던졌다. 구십구 그러나 타선 이 득점권 십일 타수 무안타로 답답한 모습을 보였다. 잔루 열다섯 개. 브라이언트는 시즌 첫 홈런을 쏘아 올렸다. 마이애미 최장 연장 승부 일지 삼월 사일 일월 이십팔일에서 이십 회 육에서 칠 패배 유월 구일에서 이십 회에서 일 승리 유월 구일에서 십칠 회 사에서 삼 승리 유월 삼십일일에서 십칠 회에서 일 승리 유월 이십이일 일에서 십육 회 사에서 육 패배 유월 십사일에서 십육 회 팔에서 구 패배 이천 년 이후 불펜 최다 이닝 팔. 숀 마컴 이천십삼 칠 점 테드 릴리 이천일 칠 점 스티브 스팍스 이천삼 오늘 이전 불펜 칠 이닝 이천십삼 년 케빈 슬로위 콜로라도 이 패 팔에서 구 애리조나 이 승 더블유 레이 일에서 영 십 팔십 엘 센사텔라 영에서 일 육 점 칠오 에스 박스버거 영 점 영영 체이스필드는 휴미더 효과가 전혀 없는 모습. 애리조나는 어제 팔 점에 이어 오늘 구 점을 올렸다. 오늘은 작년 와일드카드 경기가 떠오를 만큼 쫓고 쫓기는 양상이었다. 애리조나는 일 회 오 득점으로 쉽게 경기를 풀어가는 듯했지만 선발 레이가 홈런만 세 방을 얻어맞고 오 이닝 팔 케이 칠 실점 육 자책 칠 안타 삼 볼넷 했다. 팔십오 구. 사 회 칠에서 칠이 동점이 된 경기는 오 회 아메드의 적시타로 애리조나가 리드를 되찾았다. 애리조나는 아메드가 일 회 스리런 홈런 포함 사 타수 삼 안타 오 타점으로 펄펄 날았다. 폴락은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골드슈미트는 오늘도 안타를 치지 못했는데 현재 볼넷을 네 개나 골라내면서 출루율이다. 애리조나는 박스버거가 시즌 첫 세이브를 수확했다. 콜로라도는 타일러 앤더슨이 이 점 일 이닝 삼 케이 칠 실점 오 안타 사 볼넷으로 무너졌다. 칠십일 구 비싼 돈을 주고 웨이드 데이비스를 영입했는데 첫 두 경기까지는 나올 일이 없다. 데스몬드, 파라, 블랙몬은 시즌 첫 홈런을 쳤다. 애리조나 칠 실점 승리 투수 선발 이천일 커트 실링 칠 점 영 이닝 칠 실점 이천일 켈링 오 영 이닝 칠 실점 이천사 케이시 데이글 오 점 영 이닝 칠 실점 이천십 댄 헤런 육 점 영 이닝 칠 실점 이천십육 잭 그레인키 육 점 이 이닝 칠 실점 이천십팔 로비 레요 영 이닝 칠 실점 현재 팀 최다 득점 순위 십칠 애리조나 십사 화이트삭스 한 경기 십이 애틀랜타 십 양키스 밀워키 밀워키 이 승 팔에서 육 샌디에이고 이 패 더블유 드레이크 일에서 영 구.
L, 핸드 영에서 일육 점 영영 S, 크네이블 일월 일일 사 점 오영 밀워키는 팔 회 드레이크가 한 점을 더 내주면서 패색이 짙어졌다. 삼에서 그러나 마무리 핸드가 사고를 쳤다. 선두타자 피냐를 안타로 내보낸 핸드는 안타 실책으로 무사 만루에 몰려다 밀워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비아의 적시타로 한 점 쫓아간 뒤 케인이 땅볼로 한 점 더 추격했다. 오에서 육. 옐리치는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지 못했지만 땅볼 다음 타자 브론이 역전 스리런 홈런을 날렸다. 브론이 구 회에 역전 홈런을 날린 것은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일 피츠버그전이 있었다. 육에서 칠을 뒤집는 투런포. 일 회 땅볼, 오 회 희생플라이로 각각 타점을 챙긴 브론은 사 타수 일 안타 오 타점을 쓸어 담았다. 지난해 샌디에이고에서 좋은 활약을 한 차시는 삼 점 일 이닝 일 케이 사 실점 칠 안타 이 볼넷으로 부진했다. 육십구 구. 샌디에이고를 떠나자 펫코파크 기운이 떨어진 모습. 샌디에이고는 조이 루체시가 데뷔전을 사 점 이 이닝 이 케이 삼 실점 칠 안타로 망쳤다. 마키타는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와 일. 일 이닝 무실점. 샌디에이고는 핸드가 일 이닝 오 실점이 자책으로 무너진 것을 극복할 수 있을지가 중요하다. 한편 밀워키는 좌완 불펜 댄 제닝스 계약이 완료되자 최지만을 마이너리그로 내렸다. 브론 시즌별 타점 경기 이천팔에서 이 회, 이천구에서 이 회, 이천십에서 이 회, 이천십이에서 이 회, 이천십사에서 이 회, 이천십오에서 이 회, 이천십육에서 삼 회, 이천십팔에서 일 회. 지난해 홈 이알에이 순위 팔십 이닝 일. 칠십구 차신 일 점 팔일 클루버 이 점 사오 벌랜더 이 점 사육 콥 이 점 오팔 커쇼 일 점 육삼 스트로먼 이 점 칠이 캐시너 에인절스 일 승 일 패에서 일 오클랜드 일 승 일 패 더블유 스캑스 일에서 영영 L 머네아 영에서 일 일 점 일칠 S 파커 구 점 영영 일 회 트라웃의 홈런이 나온 에인절스가 시즌 첫 승리도 따냈다. 트라웃은 머네아의 체인지업을 걷어올려 좌측 담장을 넘겼다. 어제 데뷔 후 처음으로 육 타수 무안타 경기를 남긴 트라웃은 구 회 초 추가점을 올리는 득점도 해냈다. 에인절스는 사타구니 부상을 회복한 킨슬러가 리드오프로 돌아왔다. 마지막 타석에서는 안타를 때려냈다. 에인절스는 두 선수 외 업튼과 시몬스가 각각의 안타를 적립했다. 선발 스캑스는 육 점 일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삼 안타 일 못 맞는 공승리를 올렸다. 구십팔 구.
스캑스는 지난해 사근 부상으로 여든다섯 경기를 놓친 바 있다. 오클랜드는 패했지만 선발 머네아가 칠 점 이 이닝 칠 케이 일 실점 사 안타 무사사구로 만족스러운 피칭을 했다. 구십오 구. 머네아는 마지막 이십삼 타자 중 이십일 타자를 범타로 처리해 트라웃에게 던진 체인지업이 치유할 수 없는 상처가 됐다. 오클랜드는 에인절스보다 하나 더 많은 칠 안타를 쳤지만 득점권에서 구 타수 일 안타로 한숨이 나왔다. 트라웃 첫 홈런 나온 시점 팀 이천십이 마흔일곱 경기 월말 승격 이천십삼 열두 경기 이천십사 한 경기 이천십오 한 경기 이천십육에서 일곱 경기 이천십칠 한 경기 이천십팔 두 경기 레퍼런스 팬그래프 이에스피엔 스탯캐스트 등 참조 내일의 티비 중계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오시 오 분 에이치유 맥컬러 스택스 무어캐스터 인원 해설 박승현 오시 칠 분 이서바시아 토어 에스트라다 캐스터 이대현 해설 송재우 구 시 사십 분 밀수터 에스디퍼 도모 캐스터 손호주 해설 최이섭 십 시 십 분 에스에프 홀랜드 레드마에다 캐스터 정용검 해설 정민철 기사 제공이 창섭 칼럼.